안녕하세요 여러분, 니말의 파키스탄 이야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아시다시피 명동 가는 날입니다. 명동에 가가지고 일단 명동에 한국 길거리 음식이 그렇게나 많다네요. 그래서 길거리 음식 먹고 또 당연히 파키스탄 돌아가니까 못 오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선물 두세 개 사고 저 지금 완전 설레고 그럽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버스 타러 가고 있거든요. 명동으로 가는 버스 타가지고 명동으로 이동. 제가 파키스탄에서 있다 보니까 파키스탄에서는 여자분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길거리에 돌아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아침에 나오기 전에 진짜 얼마나 설렜는지. 그리고 또 오늘이 파키스탄 가기 전 딱 3일 전이에요. 파키스탄 돌아가야 돼요. 3일 있다가. 그래서 오늘 한국에서 즐길 수 있는 거, 못 해본 거 다 해보고 가려고 그럽니다. 조심히 명동역까지 잘 도착하려고 이렇게 네이버 내비게이션을 켰습니다. 내비를 켜고 지금 버스 정류장까지 바로 저기가 저희 호텔이고 저기 여기 빌딩이 그리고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바로 타면 돼요. 명동 가는 버스 기다리기. 아, 너무 좋아. 마지막 날이라서 진짜 파키스탄에서 또 언제 올지 모르니까 우리가 즐기고 갈 수 있는 거는 즐겨야죠. 안녕하세요.
승차입니다.
이제 버스를 갈아타야 돼요. 갈아타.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여기서 내렸는데 근데 제가 보니까 여기서 다시 지하철을 타야 된다라고요. 그래가지고 지하철역으로 걸어가려고 그럽니다. 지하철역이 바로 앞이에요.
명동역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한국에는 너무 계단이 이렇게 많을까요? 헤이, 뛰지도 못하겠다. 아니, 뭔 놈의 계단을 제가 찍은 게 없는 게 많은데 뭔 놈의 계단이 지하철에 이렇게 많아? 명동. 다이소다. 다이소다, 다이소다. 되게 크네, 이 건물은. 언니가 다이소에서 뭔가 많이 찾아놨더라고요. 막 이거 사와달라, 그거 사와달라. 그래가지고 갈 때쯤엔 여기 다시 와가지고 볼까? 아니면 지금 갈까? 그냥 지나가면서 다이소 있는데 뭐 살 거 있냐고 전화해봐야 되겠다. 여보세요? 언니, 나 여기 다이소에 왔는데 뭐 필요한 거 있어? 다이소 앞인데? 근데 일단 뭔가를 말해줘야지. 언니 화장품 사고 싶어? 뭐 사고 싶은데? 언니 이제 말해 뭐 사고 싶은지. 언니 완전 들떴어. 이거 그 쿠션 파운데이션. 이거 쿠션 파운데이션. 이건 아닌가 보다. 잠깐만 그럼. 그리고 다이소 진짜 천국이야, 천국. 이것도 사고 싶고 그것도 사고 싶은데 아주 힘들게 나왔습니다. 여기를 쭉 가면 명동 거기 길거리 음식 많은 곳인데, 와, 지금 딱 길거리에 인터하자마자 대박. 명동 vibe 진짜 대박이다. 사람도 되게 많고 길거리 음식도 여기서부터가 진짜 많은 게 보여요. 오, 대박. 계란빵이다, 계란빵. 명동 꼬치. 안녕하세요. 하나 주세요. 100원빵. 근데 하나에 4,000원. 좀 가격이 하긴 하다. 현금. 맛있겠다.
대박이야, 대박. 예상대로 맛있습니다. 야, 너무 맛있어요. 아, 나 이것도 없는데 파키스탄에. 잡채. 근데 잡채를 파키스탄 사람들도 진짜 좋아하는 게 잡채를 그냥 면으로 밑반찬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면으로 먹어요. 그래서 외국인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물론 나도 좋아하지만. 아, 이런 거 선물용으로 가져가면 진짜 귀엽다. 아, 저 지금 이런 길거리에서 돌아다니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쁜데, 근데 이렇게 맛있는 길거리 음식들이 있다니 대박. 지금 제가 온 곳은 혹시 천국? 천국은 아닐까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확실히 외국인들이니까 길거리 음식들이 다 진짜 너무 비싸요. 원래 이 정도 비싸진 않은데, 근데 외국인들이 많으니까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이 소금구이, 매콤한 맛, 데리야끼 요렇게 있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어떤 게 제일 맛있어요?
저희 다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네. 근데 양념도 많이 맵지 않아서 맛있고요. 저희 소금도 맛있고 데리야끼도 많이 먹어요.
아, 그럼 소금으로 해서 하나 주세요.
네. 네. 오, 한국말 잘하시네.
아, 감사합니다.
오, 진짜 잘해요.
<laughs> 맛있게 보여서 여기 멈췄어요.
저희 맛있어요.
<laughs>
5,000원입니다. 이거 엄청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셔야 돼.
여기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요. 네, 안녕하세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시라고 하셨습니다. 아, 맛있다. 이게 파가 파향이 솔솔 나면서 소금 맛 그 기본 맛이라서 아, 너무 맛있어요. 이 파가 주인공? 얼마나 자유롭습니까? 아무 걱정 없이 내가 돌아다니고 있고, 이게 길거리 음식도 먹고 있고, 아무도 없이 엄마하고 언니도 없이. 근데 너무 좋아. 없는 거, 여기 한국에 없는 건 당연히 슬프지만, 근데 제가 성인이 돼서 이렇게 혼자 돌아다녀보고 이렇게 혼자 길거리에서 음식도 먹고 쇼핑도 하고 이런 게 그 일상적인 일인데도 얼마나 자유롭고 좋습니까? 지금 여기서 닭꼬치 먹고 또 보니까 여기서 청계천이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걸어서 가보고, 그러면 거기 워킹 트랙하고 막 책 읽을 수 있는 데하고 그런 데가 있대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좀 앉았다가 카페에서 커피나 주스 사 먹고 그 다음에 집에 갈 예정입니다. 청계천로 여기? 이야, 워킹 트랙이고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데입니다. 물고기들도 있다. 발을 담가서 앉고 계신 분도 많아요. 발 담그고 앉지. 여기 들어오자마자 시원한 바람이 확 들어오거든요. 여기 보시면 가족들, 친구들끼리 와서 발 담그고 다들 발을 담그고 있길래 저도 오, 너무 시원해. 진짜 평화롭게 앉을 수 있는 자리였어서 진짜 좋았어요. 가만히 앉아 있으면서 생각할 것들 하고 또 발 담그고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저녁을 먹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일단 제가 여기서 버스 찾는 거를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 버스 타서 숙소 근처에 가서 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버스 타서 여기 내렸는데, 근데 거기서 밥 안 먹고 다시 호텔 숙소로 돌아온다는 결정이 잘한 느낌인 것 같은 게, 진짜 거기 지금 퇴근 시간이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갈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버스를 두 번이나 놓쳤어요. 그래가지고 세 번째 버스를 타가지고 드디어 호텔 근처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조금 걸어서 호텔 가야 되는데 한 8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드디어 도착한 숙소 호텔로 도착했습니다. 근데 저 약간 진짜 설레는 게 해 다 졌고 이제 거의 밤이 돼 갔는데, 밤이죠? 이제 8시니까. 근데 제가 밖에 자유롭게 아무 문제, 아무 걱정, 아무 두려움 없이 걷는 거입니다. 아, 너무 좋아. <laughs> 따따따따따따. 신났어요, 저 지금. <laughs> 사소한 일상인데 한국 분들에게는, 근데 저한테는 꿈이 돼버린? 하, 좋다. 너무 좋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니말이었습니다. 오늘은 명동 다녀왔고 길거리 음식 먹고 가족들 선물도 사고 진짜 혼자서 성인이 돼서 저녁 해 지기 전에 해 질 때까지 밖에 놀아다니고 진짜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